한 달 동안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들을 찾아갑니다. 이천이십사 조아제약 대상, 오늘은 구월 엠브이피를 만나러 왔는데요. 자, 그 주인공은 바로 인천의 미스터 제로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조병현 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세요. 실제로 보니까 몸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좀 커요. 얼굴도 진짜 차은우 같이 생겼고 어, 조아제약 프로야구 대상 구월 엠브이피로 이제 선정이 됐습니다. 소감부터 한마디 네, 해주세요.
일단 구월달 많은 팬분들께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좋은 기록 남길 수 있었던 것 같고 이 상을 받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구월에 정말 대단한 활약을 했습니다. 기록을 찾아보니까 더 대단했어요.
네.
네. 그럼 혹시 직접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?
일단 방어율은 제로고 사십오 타석 일 안타 맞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제로. 오, 정말 대단합니다. 열두 경기 등판에서 십삼 이닝에 무실점. 네, 그리고 팔 세이브, 일 홀드. 마흔다섯 명의 타자를 상대해서 피안타 딱 하나. 야, 이게 있을 수가 있는 일이에요, 이게? 한 명 누군지 기억하죠?
배정대 선수.
어, <laughs> 배정대 선수. 내 공을 왜 이렇게 못 치지? 이런 생각 안 들었어요. 그 정도로 생각이 들었을 것 같은데?
제 생각에는 맞아야 되는 공들이 뭔가 스윙으로 나오다 보니까.
예, 예, 예. 어, 조병현 선수 하면은, 어, 수직 무브먼트가 좋은 포심 패스트볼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.
네.
그리고 또 그 공이 한가운데 들어가도 헛스윙도 많이 나오고.
타점부터가 높기 때문에 높은 공을 던졌을 때 뭔가 스윙도 많이 나오고 에이비에스 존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서 타자들이 유독 높은 공에 스윙이 잘 나오는 것 같고 가운데 들어가도 뭔가 볼처럼 느껴지는 게 있어서 못 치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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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런 이제 그 정말 수직 무브먼트 좋은 포심 패스트볼을 언제부터 던질 거예요?
상무 가서 팔이 점점 올라간 게,
그러니까 릴리스 높이가 상무로 가서 더 올라갔어요.
네, 일단 상무 들어간 시즌에 랜더스가 우승을 했기 때문에 나가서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준비했던 게 올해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 음. 맞아요. 음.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했어요?
보강 운동이나 웨이트,
예. 지금 몸이 지금 엄청나잖아요.
네,
야, 이 정도면 홈런 타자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.
마음만큼은 홈런 타자 보고 싶은데.
<laughs>
조아제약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